아, 쌀쌀한 날씨 가운데도 또 새벽을 깨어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능력이 임하는 귀한 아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오늘 우리는 본문에서 인생에서 가장 비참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 가운데 한 종류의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 앞에 계신 자애로운 능력의 주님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의 내용은 사복음서 가운데 누가복음에만 기록된 사건입니다. 아, 그리고 이 사건은 아, 갈릴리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내려가는 도중에 일어난 일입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에 보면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라고 말씀하는데요. 오늘 이 도중에서 주님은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을 만나게 됩니다. 나병은 몸에 그 반점이 하얗게 퍼지거나 털이 하얗게 되고 난육이 생기는 그런 병인데요. 이러한 병에 걸린 사람들은 제사장의, 제사장의 진단 속에 그들은 그 즉시로 마을과 가정과 그리고 사회에서 떠나 격리된 곳에서 모여 살아야만 했습니다. 우리는 이 나병을 얼마 전까지 문둥병 그리고 한센병 이렇게 불렀는데요. 이 한센병이라는 명칭은 노르웨이 의사 한센에 의해 나환자의 결절에서 나균이 처음 발견한 것에서 유래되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이 나병, 문둥병을 풍병, 대풍나, 가라 등으로 불렀고요. 이것은 천연병으로 결국 온 몸이 마비되고 그리고 그냥 내버려 두면 사망에 이르는 그런 치명적인 질병입니다. 물론 오늘날은 의학이 발달되어서 이 병의 치료가 가능하지만 우리나라에서도 수십 년 전까지만 해도 치료가 불가능해서 격리 수용했고요. 아마 우리들이 익히 알고 있는 이 소록도, 이곳이 격리된 이 환자들이 모여 살던 곳입니다. 결국 가족과 주변으로부터 경계의 대상이 되고 격리된 그러한 삶을 살았던, 정말 자신도 자신의 삶을 비관할 수밖에 없었던 이러한 치명적인 약점과 그리고 비참한 인생을 살아간 사람들이 예수님께로부터 고침을 받았으니 이 얼마나 기쁘고 감격스러운 일인가요? 그런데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두 가지 귀한 교훈을 줍니다. 하나는 육체의 질병만이 아닌 영적인 그러한 놀라운 은혜를 경험했던 비결은 감사의 신앙이다라는 것과, 또 하나는 세상 사람들부터 멸시받았던 사람인 사마리아 사람 한 사람만이, 유대인 아홉 환자가 아닌 사마리아 한 사람만이 영적인 그러한 구원의 반열에 세워진 것은 바로 오늘 우리에게 또 귀한 교훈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열 명의 나병 환자 가운데에 사마리아 한 사람, 그리고 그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믿음으로 영적인 그런 놀라운 치유까지 경험했던 이 사건 속에서 이 사마리아 한 사람의 믿음이 어떠한 믿음인가? 오늘 우리들이 그토록 간구하고 부르짖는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와 기적을 경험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무장해야 될 것인가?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교훈의 말씀으로 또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이 사마리아 사람의 믿음은 포기하지 않는 믿음입니다. 그는 스스로 포기하지 아니하고 긍휼히 여겨달라는 간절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갈릴리와 사마리아 지역을 지나서 당시 나병 환자들이 격리되어 살고 있었던 한 지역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께 어떻게 외쳤냐면 우리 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하거늘. 아멘. 자, 이 나병 환자들의 부르짖음은 일방적인 그 당시에 나병 환자들의 외침과는 달라요. 무엇이 다르냐면 사실 나병 환자들이 부르짖어야 될 소리는 불쌍히 여겨달라라는 말이 아니라 우리는 부정합니다, 우리는 부정합니다 라는 외침입니다. 레위기 십삼 장 사십오 절과 사십육 절에 보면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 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요 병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 라고 말합니다.
옷을 찢고 머리를 풀었다. 이것은 지극한 슬픔과 애통을 표시하는 히브리식 방식이고요. 윗 입술을 가렸다라는 것은 바로 자기의 그 비하에 대한 내용입니다. 부정하다라고 외치는 이유는 자신들이 부정한 나병 환자임을 알려서 사람들의 접근을 방지해야 될 그런 의무가 나병 환자들에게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진영 밖에서 살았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임재하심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고 있는 그 마을에서는 이러한 사람들이 있을 수 없기 때문에, 함께 거할 수 없기 때문에 진영 밖에 격리되어서 그들끼리만 살았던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이미 부정한 몸이 된 나병 환자들은 예수님께 부정하다 부정하다 그 당시에 율법이 명시된 대로 이렇게 외침이 마땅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들은 예수님께 긍휼히 여겨달라고 외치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그 당시에 관습인 부정하다라는 외침이 아닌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소서라는 외침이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그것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확신하고 그 예수님께 자기들의 모든 아픔과 비참한 인생에서 벗어나게 할 기대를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이 소리를 지른다라는 것은 대단한 용기며 처절한 몸부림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왔듯이 부정한 병이라 치부되는 사람들은 사람들이 함께 밀집하여 사는 곳에 절대로 와서는 안 되는 사람들입니다. 만약 이러한 부정하다라고 치부되는 질병에 걸린 사람들이 사회 공동체 안에 들어오면 발견되는 즉시 돌팔매질 당하여 죽일 수밖에 없는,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 있었던 그들이, 사람들이 자기들이 소리 지를 때 아, 부정한 병에 걸린 사람이라고 인식할 수 있는, 자기들을 나타낼 수 있는 이러한 상황, 이러한 외침은 결코 그들 마음속에 대단한 용기다. 왜 이러한 용기와 처절한 몸부림침이 그들에게 있었을까요? 그것은 예수님께 대한 기대와 소문과 그리고 메시아적인 신앙이 그들에게 있었기 때문이다.
예수님을 만나게 하면 죽을 것 같은 인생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이다. 이러한 믿음의 담대함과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사람들에게 발각되어 돌팔매질을 당할 수밖에 없는 죽을 환경 속에서도 그들은 외쳤고요. 그리고 자기들의 신세를 탄식하며 그리고 그 속에서 절망하는, 우리는 부정한 존재들입니다. 부정한 존재들로서 저주받은 인생입니다. 라는 외침이 아니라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라는 소리 외침이 있었던 것입니다. 사람들은 나병 환자들을 하나님도 포기한 사람이다 그렇게 여겼지만 나병 환자들은 예수님 앞에서 스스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주님께서 반드시 고쳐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속에 우리를 짓누르고 있는 영육간의 그러한 모든 문제들 앞에서 좌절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는 한 스스로 포기하거나 좌절하는 것은 불신앙의 모습입니다. 나병 환자들에게 찾아가 주셔서 저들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시고 그들의 아픔을 고쳐주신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오직 하나님을 바라며 이 아침 주 앞에 나와 간구하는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기적의 능력이 임하는 귀한 은총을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나병 환자들의 이 믿음은 순종의 믿음이다. 오늘 긍휼히 여겨달라는 부르짖음을 들은 주께서 그들에게 행하신 명령은 두 가지입니다. 저리 십사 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주님은 단 두 가지 명령을 주십니다. 가라, 그리고 제사장들에게 보이라. 여러분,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이 자신들이 머물고 있었던 격리된 좌절과 절망의 장소에서 떠난 것은 고침을 받은 능력을 경험한 이유가 아닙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능력을 믿었기에 무조건 떠났습니다. 이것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쉬운 일 아닙니다. 격리된 자기의 지역을 벗어나는 순간 사람들에게 발각되어지면 돌에 맞아 죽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들의 몸속에 아무런 변화, 아무런 치유의 징후가 보이지 아니하는 그 가운데서도 주의 명령을 듣고 떠났습니다.
떠나기 전에 그들의 장소가 어떠한 장소입니까? 세상을 원망하는 장소입니다. 왜 우리는 이렇게 불행한 인생을 살아가야 되느냐 좌절하며 불평하는 장소입니다. 그들의 건강한 사람과 같지 아니하는 세상 사람들이 부정하다 일컫는 질병에 걸린 자기들을 오랫동안 신세 한탄하며 있었던 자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은 이 자리에서 벗어나야만이 경험할 수 있습니다. 신세 한탄 자리, 세상을 원망하며 좌절하며 왜 우리는 건강한 사람들과 같지 아니하는 이러한 몸을 가질 수밖에 없는가 한탄하며 불평하는 자리에서 결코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들 몸에 아무런 징후가 나타나지 아니하는 가운데서 그들은 무조건 명령에 순종합니다. 그리고 떠나갑니다. 그리고 떠나가는 도중에 그들은 치유함을 얻습니다. 떠남에 순종이 없는 이상 치유와 기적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직 병이 낫지 않았고요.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는 과정이 그 징후가 나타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주의 명령에 순종하여 과거의 자리를 떠난 이들은 주의 놀라운 치유의 능력을 경험합니다. 순종의 문제입니다. 순종이 없는 믿음이란 있을 수 없습니다. 로제티는 말하기를 순종은 신앙이라는 나무에 열리는 열매다. 순종은 믿음의 사람들만이 경험하는 열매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기적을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가정 속에, 우리의 자녀들 속에 하나님의 필요의 도우심을 경험하기를 소원하는 간절한 기도의 제목이 무엇입니까? 떠남과 순종의 믿음의 결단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 우리에게 놀라운 능력의 은혜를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나병 환자들은 그들의 몸의 변화의 징후가 보이지 아니하는 가운데서 순종하였습니다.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이스라엘 민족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능력은 마지막 일곱째 날까지 전혀 요동치 아니하고 우뚝 서 있는 여리고성을 매일 한 바퀴씩 도는 순종의 믿음이었고요. 마지막 날 일곱 번째 돌면서 큰 소리로 외치기 직전까지 전혀 징후가 보이지 않는 가운데서도 끝까지 순종했던 믿음의 결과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의 역사는 바로 우리의 마지막까지 주님을 향한 신뢰 믿음을 결코 포기하지 아니하고 주님을 바라보며 순종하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에게 역사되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선물입니다. 오늘 나병 환자들도 그들의 몸에 변화의 징후가 나타나지 아니하는 그 순간 속에서도 주님을 향한 메시아적인 믿음, 이 신앙을 가지고 그들이 있었던 부정의 모든 과거의 자리에서 벗어나 새로운 자리로 나아가는 믿음의 결단이 있었을 때 그들에게 임했던 축복입니다. 이 아침 우리의 가운데 떠남과 순종의 믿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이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기를 소원한다고 한다면 나병 환자들의 떠남과 순종의 믿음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귀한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나병 환자들 가운데 더 궁극적인 영혼의 은혜를 입은 사마리아 나병 환자 한 사람의 믿음은 감사하는 믿음입니다. 자, 우리 본문 십오 절과 십육 절을 넘어가서 함께 봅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사람이라. 아멘. 나병에서 고침을 받은 자 가운데 구원함을 입은 사람은 예수님 앞에 돌아와 감사한 사마리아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사마리아 사람은 가던 길을 멈추고 돌아왔을까요? 나병 환자가 고침을 받은 사건은 그 당시에는 흔하지 않은 사건입니다. 아니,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나병 환자들은 그 당시에는 결국 그 질병에서 평생 신세한탄하며 사람들의 따가운 시선을 받으며 하나님도 버렸다라는 자책감 속에 죽어가는 사람들인데요. 그런데 그들이 그 속에서 벗어났다라는 것은 사실은 흔하지 않은 사건입니다. 자, 그런데 그들이 이 병에서 벗어났다고 해서 다시금 바, 바로 즉시 유대인으로 회복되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레위기 십사 장에 보면 나병 환자가 고침을 받았을 경우는 그 자리에서 정상적인 사람으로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최소한 팔 일 동안 수십 차례 제사와 의식을 거쳐서 그 이후에 완전하다라고 했을 때 정상적으로 유대인의 그 회집, 유대인의 그 공동체에 들어와서 격리된 가운데서 벗어나서 살 수 있는 그러한 과정을 거쳐야 돼요.
자, 그런데 오늘 이들은 서둘러서 이 격리된 곳에서 있었던 그것을 피하여 그들은 자기들의 집, 자기들의 고향으로 돌아가요. 무엇을 의미하냐면 더 이상 과거를 생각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믿음보다 치욕적인 과거의 삶을 기억하기 싫어하는 그들의 극단적인 이기적인 마음은 주님을 향하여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소서라는 잠시 남아있었던 믿음조차 죽은 믿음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들이 그토록 애절하게 간구했던 그 믿음이 응답과 더불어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아홉 명의 유대인들은 지난날 어쩔 수 없이 걸렸던 질병 속에 사마리아 사람과 함께 머물러 있던 사실이 아마 치욕스러웠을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그 당시 사마리아 사람들은 유대인들이 상종하지 않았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들은 질병 속에 어쩔 수 없이 사마리아 사람과 함께했던 그 자리가 치욕스럽게 생각했을지도 모르고요. 그리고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이 돌아가는 그 발걸음에 어쩌면 지극히 인간적인 그 마음이 합류를 꺼려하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게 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여, 오늘 우리가 영원히 구원받는 믿음은 아홉 명의 유대인이 가졌던 이러한 마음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상종할 수 없다라고 생각했던 사마리아 사람과 육신의 치유함을 경험한 이후에 함께할 수 없었다라는 지극히 편협된 이 마음은 더 큰 하나님의 은혜와 영적인 그 구원의 놀라운 축복을 스스로 가로막는 어리석음의 결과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 가운데 하나님 앞에 가졌던 순수한 믿음, 나를 불쌍히 여겨 주셔서, 나를 긍휼히 여겨 주소서라는 그 외침을 주님이 귀히 여기시고 우리 속에 우리의 간구의 응답을 허락받는 귀한 믿음의 체험이 우리 가운데 있다고 한다면 거기서 머물지 말고요, 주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마음, 사마리아 사람과 더 이상 함께할 수 없다라는 편협된 그 마음이 각양 좋은 우리에게 오는 하나님의 그 수많은 은혜들을 스스로 가로막고 있다라는 이러한 사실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하고요, 어떠한 경우에도 하나님 앞에 놀라운 은혜와 그 풍성한 축복을 경험하는 감사의 믿음이 우리의 편협된 생각보다 더 중하고 귀하다라는 그 한계를 넘어서는 이 믿음, 사마리아 사람이 가졌던 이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사마리아 사람은 스스로 포기하지 아니하고 주의 긍휼을 사모했고요. 그리고 전혀 회복의 징후가 보이지 아니하는 가운데서도 떠남과 순종의 믿음이 있었고요. 그는 깨끗함을 얻은 것보다 하나님 앞에 더 감사하는 구원을 사모하는 믿음, 이 믿음 속에 그는 영육간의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는 기적의 인생이 되었습니다. 이 아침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셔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부르짖는 우리들 마음속에 주께서 이러한 믿음의 결단을 가져라, 이러한 믿음의 모습을 가지고 세워져라 라는 주의 세미한 음성이 우리 가운데 들려져 순종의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귀한 아침 되어서 우리가 생각하지 않았던 그 이상의 하나님의 가장 아름다운 은혜가 우리의 가정과 자녀들과 우리의 삶 속에 경험되어지는 놀라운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하나님, 열 명의 나병